여행 중 만난 건축물을 보는 시각 세 번째입니다. 유럽 고건축을 보는 눈. 로마네스크, 고딕, 르네상스, 바로크까지 정리합니다. 여행 중 이런 건물 본 적 있으시죠? 그냥 예쁘다 말고 이젠 양식으로 봅시다. 먼저 로마네스크 양식입니다. 두껍고 무거운 벽, 작은 창, 둥근 아치. 중세 수도원의 단단한 느낌이죠. 그 다음은 고딕 양식. 하늘로 솟은 첨탑, 뾰족아치, flying buttress, 빛이 들어오는 스테인드 글라스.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느껴지죠. 다음으로 르네상스 양식입니다. 인간 중심의 건축과 공간으로 균형, 비례, 조화, 현대 디자인의 출발점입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 공간을 다시 불러온 시대예요. 미켈란젤로, 브루넬레스키, 팔라디오, 알베르티 등 인류의 최고 대가들의 시대입니다. 마지막은 바로크 양식입니다. 과장된 장식, 곡선, 드라마틱한 빛, 역동성. 반종교 개혁 예술운동으로 민중의 관심을 사고자 하는 왕과 교회의 위엄을 보여줍니다. 로마네스크는 묵직하게, 고딕은 하늘로, 르네상스는 균형 있게, 바로크는 극적인 건축으로. 이제 유럽에서 여행 중 옛 건축물을 만나면 이건 어떤 시대의 이야기일까? 생각해보세요.